일론 머스크의 재산이 사상 처음으로 칠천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우리 돈으로 천백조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이 숫자만 보면 또 하나의 부자 기록처럼 보이지만 이번 사례는 단순한 자산 증가가 아닙니다. 돈이 만들어지는 방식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이번 급증의 핵심은 보상입니다. 머스크가 받은 것은 월급이 아니라 조건부 스톡옵션이었습니다. 테슬라의 시가총액을 수배로 키우고 기업 가치를 증명하면 그 보상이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법원은 이 보상안을 인정했고 그 순간 숫자는 현실이 됐습니다. 중요한 건 머스크가 미리 돈을 받은 게 아니라 성과가 먼저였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스페이스X와 엑스에이아이가 더해집니다. 아직 상장도 하지 않은 기업이 수천억 달러의 가치를 인정받고 그 지분이 개인 자산으로 계산됩니다. 이는 지금 시장이 현재 실적보다 미래 통제력을 얼마나 크게 평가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머스크의 자산은 현금이 아니라 기술 지배력 플랫폼의 합계입니다. 이 지점에서 투자자들이 흔히 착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머스크의 부는 주식이 올랐기 때문이 아닙니다. 주식이 오르기 전에 구조를 설계했기 때문입니다. 성과를 수치로 연결하고 그 수치를 지배력으로 바꾼 뒤 마지막에 시장이 가격을 붙였습니다. 순서가 완전히 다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법과 제도입니다. 이 보상안은 한때 과하다는 이유로 소송에 걸렸지만 결국 인정됐습니다. 이는 미국 자본시장이 혁신과 성과에 얼마나 관대한지를 보여줍니다. 성공하면 보상이 따라오고 실패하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 구조. 극단적이지만 명확합니다. 칠천억 달러는 부의 기록이 아니라 자본주의의 현재 위치를 보여주는 좌표입니다. 이제 시장은 얼마 벌었는가 보다 얼마를 움직일 수 있는가를 봅니다. 머스크는 돈을 쥔 사람이 아니라 미래의 선택지를 가장 많이 쥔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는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이 숫자를 어떻게 보시나요? 과도한 보상일까요? 성과의 결과일까요? 댓글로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런 흐름을 계속 읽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세요. 숫자를 이해하는 순간 시장의 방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